찬송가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391장 찬송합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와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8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8페이지 민수기 8장 1절로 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아멘.
본문은 등잔대에 불을 밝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등잔대에 관한 말씀은 여기뿐 아니라 여러 성경에서 나타납니다. 등잔대에 관한 첫 번째 말씀은 출애굽기 25장에 나오고, 제작에 관한 내용은 출애굽기 37장, 그리고 등잔대를 완성했다라는 말씀은 출애굽기 40장에 나옵니다. 계속해서 등잔대에 소용되는 기름에 관한 제작 방법은 레위기 24장에 기록하고 있고, 또 본문의 말씀도 출애굽기 25장 37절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37절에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이렇게 간략하게 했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성막 문을 걷어 올린 후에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정면에 지성소가 보이고 그 지성소 바로 문 앞에 분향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등잔대가 위치하고 있고 오른쪽에 진설병상, 떡상이 있습니다. 따라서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하라라는 말씀은 이 진설병상, 떡상을 비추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등잔대의 등불은 촛불 같은 모양으로 타오르기 때문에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냥 등불을 켜면 그 공간 전체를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도 앞을 비추게 하다라는 것은 등잔대의 등불을 밝히는 목적이 바로 이 진설병상, 떡상을 가리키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등잔대의 등불 자체가 성소의 어둠을 밝히는 역할을 하지만 또한 진설병상을 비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빛이 되신다 하는 분임을 알려주는 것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분임을 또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서 등잔대를 제작할 때 금으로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들어라, 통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꽃은 살구꽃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25장에 살구꽃 형상으로 그렇게 만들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살구꽃 히브리어 샤케드라 하는 이 말은 또 샷카드라 하는 말과 비슷합니다. 샤케드는 살구꽃인데 샤카드는 밤을 새우다, 경계하다, 지키다, 주의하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진 히브리어입니다. 그리고 이 또한 살구꽃은 1월, 2월에 피어서 봄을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1장 11절로 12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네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히브리어를 우리가 할 때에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샤케드, 살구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 샤카드를 하라 이렇게 명령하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언어 유희인데 우리가 히브리어를 잘 알면 이 말 뜻을 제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등장대가 살구나무 형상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그러므로 의미가 있습니다. 8장 5절부터 이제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설명하게 되는데, 이 레위인의 직무에 관한 말씀은 레위인들이 자신들의 직무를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에 비추어서 자기를 주의하고 경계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라 하는 것을 깨달도록 위해서 먼저 이 등잔대의 살구꽃 형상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주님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도 바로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기 생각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빛에 비추어서 주의하며 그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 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의 빛 아래에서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빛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소의 등잔대가 떡상을 비추는 것처럼 하나님이 빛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생명의 양식을 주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의 인도를 받아서 순종해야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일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인도를 받아 순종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 일을 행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